다시 갑니다.
가자. 앉았다 일어났다만 하면 된다. 벅져 벅져.
앉았다 일어났다 가위바위보.
자, 가자. 야.
간다 저거나. 마법을, 마법을 좀 아꼈다가 이 페이지에 많이 쓸까?
야. 아, 그렇게 되면 좀 좋긴 할 것 같아. 개새끼야, 개새끼야.
일단, 일단 공격을 해.
아야, 씨발.
어, 나한테 그거 쏠라고. 싸가지 없이.
우후.
어, 한 번밖에 안 썼네, 이번에.
하나는 나한테 왔기 때문이죠.
아, 그렇군요.
이 자식 존나 공평합니다. <laughs>
아주 공평한 싸가지 없는 놈이군.
와, 날아간다. 죽는다. 빠르게 죽는다. 빠르게 죽는다.
오, 도망쳐, 도망쳐.
충. 충.
오, 저 새끼 또 쏜다, 그거.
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죽겠다. 죽는다. 죽는다.
어라, 어라, 어라.
죽는다.
아레레 오카시쇼. 오, 오, 오.
아.
거짓말.
<laughs>
<laughs> 거짓말. 아야.
웬네. 다시. 짭짭짭짭.
나는, 난 어떡하라고, 이렇게. 어, 이 미친 새끼. 아야.
아, 패턴이나 좀 익숙해져야지.
<laughs> 넌 쓰레기야.
마법 좋다.
다섯! 그렇지, 개새끼야.
아.
<laughs> 붕 하고 날았어요.
괜찮아. 뭐 있었어.
<laughs>
앉아.
그냥 안 앉아도 되지 않나? 둘이 죽으면 안 생기는 것 같던데.
아, 하긴 안 생긴 것 같긴 하다. 그럼 그냥 가자.
네.
저 금색 소환 사인을 만지고 싶다.
그게 뭐예요?
얘 조력자 아님 이 새끼?
어? 난 안 보이는데? 불러, 불러, 불러.
만져볼까?
우리 더럽고 치사하게 이기자.
도와줘.
도와줘.
난 안 보여. 왜 난 안 보여?
소환하고 있다는데? 이제 무브가 없어졌는데? 어, 소환했다.
개멋있어.
우리 탱커야. 가자.
가자.
<laughs>
당신 먼저 가.
가자.
<laughs>
루! 루짱! 이케어.
마법만 존, 존나 존나 폰 하면 되겠다.
<laughs> 네펠리 루짱. 이쿠조.
들어왔니, 루짱? 어, 루짱 들어왔어.
어, 루짱 들어왔어. 네, 사, 아, 아, 얘 아까 걔구나.
루.
그, 그 여기 들어오기 전에 옆방에서 어떤 쓰러져 있는 사람 약간 야만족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의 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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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어우, 쉣.
우리 루짱이 잘해줄 거야. 루짱 피도 제법인걸?
맞아. 맞아.
루짱이 우리가 처맞을 거. 아, 저, 저, 저 자식 벌써 피가 반이잖아. 너, 너 그거 없냐? <laughs> 너 성배병 없냐?
그니까 뒷발엔 잘하면 그 정도는 가지고 있어라. 어우, 쉣.
어, 근데 루가 딜을 참 잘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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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
루가 저거 다 맞아준다.
어, 게이들.
어, 잘, 어, 잘, 어, 잘 피하는데? 어, 또 때려, 존나 때려.
어, 존, 존나 패.
때려, 존나 때려. 우르르르르. 어, 한다, 한다, 한다. 존나 때려. 저 딜 타임이다. 프리 딜 타임이다. 프리 딜 타임이다.
죽어라, 이 거지 같은 놈.
바로, 바로 갈게.
어.
어, 루, 루 피 찼어. 루 피 찼어.
오, 존나 게이득.
게이득, 게이득, 게이득.
아, 더럽고 치사하게 이기는 거 너무 달, 달달하고 좋다.
아, 너무, 너무 재밌다. <laughs>
<laughs> 너무, 너무, 너무 짱이다. 너무 달고, 그렇다. 여기에다가 영체 해파리까지 소환하고, <laughs> 더럽고 치사하게 이겼어요.
씨발 존나 좋다. 나도, 나도 영세파리 소환한다. 딸, 딸랑, 딸랑, 딸랑 한다, 씨발.
딸랑딸랑.
어디 가서 엘든링 해봤다고 안 해야지.
넌 지리게, 어? <laughs>
와, 와, 존나 때리니까 무너지네, 이게. 존나 패, 씨발.
아니야. 아무것도 못하는 거 개 레전드네.
역시, 역시 다골 앞에 장사 없구나.
맞아. 쓰레기 같은 놈.
아, 근데 진짜 다골 앞에 장사 없구나.
아씨, 진짜잖아, 진짜.
<laughs> 얘 경직 걸려서 씨발 할 줄 아는 게 없잖아.
아, 너무 좋다. 아, 너무, 너무 행복하다.
너무, 너무 재밌.
아, 너무 재밌다. 너무, 너무 좋다.
너무 스트레스 쫙 풀린다.
최고다. 아, 너무 행복했어.
최고다. 와, 나 너무 웃겨서.
아니, 하지만 우리 할 만큼 했다고 생각하는걸요?
광대 사실 몇 번 더 했으면은 뭐야 이게?
깼을까? 미 뭐야?
거대한 룬?
접목의 추억? 뭐야 이게? 어쨌든 내 룬을 먹어볼까? 영, 영이겠지만. 오, 이만 원이 늘었는데요?
헉?
대박.
Lost Grace discovered.
레벨 빼야지. 아!
해지?
아이, 나 꺼졌어.
아.
아,
피 존나 늘어. 레벨업 두 번이나 할 수 있어. <laughs> 그러고도 사천 원이나 남아.
진짜 짱이다. 너무 행복하다.
어디 다시 리, 리스폰 안 되나?
빨리 가서 저시기 머시기 하고 싶다. 아, 뭐 거들이 다시 리스폰 안 된다고.
그 루짱이랑 같이 잡으러 가게. 아 근데 루가 도와줬는데 루 보러 가볼까? 궁금한데? 반응 바뀔지?
누가 어디, 어디 있는데? 없지 않아?
그, 그
이제 없지 않을까?
있는지 궁금해서 가보고 싶어. 그, 그 우리 거인한테 존나 개 썰려가지고 고생했던 거기 있잖아. 그쪽 길 새, 그쪽 길 새끼방에 원래 있었거든?
거기 있다고?
그 엔피씨 자체가.
아, 그래?
어.
나 들어가는 중인데 왜 안 되지?
일단 기다려. 중. 아 근데 이렇게 넉넉고 피를 올릴 게 아니고 근력을 좀 올릴 걸.
어, 나 왜 당신 그거 안 들어가지냐? 잠깐만.
아 혹시 모르니까 다시 열어볼게.
응.
사용한다. 뭐 열린 건가?
레벨업 하고 가야지. 후후.
다 분리 안개를 써보고 다시 다시 열어보자.
응. 그래.
이제 당신도 혼자입니다. 아니, 다시 올 거야.
이당혼.
뭐 연 거 같은데요? 되나요?
가보게. 응, 왜 안 되지?
응. 그냥 걷기 해볼게.
어, 된다, 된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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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How, hi. I'm, I'm 선주. I'm 선주. 응? 상추.
응?
나 아까부터 궁금했는데 저기 앞에서 뭔가를 짓밟고 있는 저 녀석 누구?
나도 뭔지 궁금한데 가볼까?
응, 응. 너 누구?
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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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미친.
헐.
헐, 머리 밟고 있어.
헐.
어, 얘 우리 문 열어줬던 애 아님?
어? 그 뒷문이 막 편하졌던 걔?
어어어.
헐. 말 걸어봐야지.
아, 좀 추하긴 했어. 좀 생긴 게 좀,
이 녀석 뭘 파는데?
어?
갈고리를 부르는 손가락이야.
와, 도적의 조끼다. <laughs>
오조.
아, 얘 그거 판다. 그, 그거.
너클 판다, 너클.
어머. 어 당신 레벨업 했으면 거기 가보자. 나 가보고 싶다고 했던데.
아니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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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잠깐만.
Come. Come on 어. 토코니 토코니 이리요.
여기 이제 열 수 있네. 여기 좀만, 좀만 둘러보고 가면 안 됩니까?
날 그래요.
뭔가 아이템이. <gasps> 저 방금 죽을 뻔했어요.
몹이 많나요? 아 떨어지려고 했나요?
아, 떨어질 뻔했어요.
아 저 아까 고드릭이 밀쳐서 여기 떨어질 뻔했기 때문에 예.
아, 퍽.
<laughs>
아니, 왜 떨어지게 만드는 <laughs> 거예요, 맵을.
라고.
가보자, 뒤로.
으흠. 아 선생님 진도 존나 빨라요. <laughs> 씨발 언제 거기까지 갔대.
응. 어디?
일단 저거 한 한 놈씩 잡으면서 앞으로 갑시다. 일단 저거 잡아야 돼요.
아, 그래요?
왜냐면 안 들킬 자신이 없으니까. 야.
저도요.
야. 야. 아야 씨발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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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야야야.
야. 야.
아야야야. 어.
어 야 죽을 뻔 여 여 여기서 사망에 이를 뻔했다 방금.
아야야. 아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야. 야. 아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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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넌 나의 마법을 받아라.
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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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야. 야. 총알 여택 강냉 여택.
죽어라!
야 죽어라.
죽어라!
죽어라.
죽어라! 엎어진 이상 너에게 그거 거시긴 그거는 없다.
그냥 빨리 천 원이 되어라.
와, 천원이다!
<laughs> 따라오세요.
게이득, 게이득.
어 따라오세요.
잠깐만, 여기 가다 보면 그 개 있을 텐데. 독수리.
여기였나?
여기?
어 아닌가? 이런 방 중에 하나에 있었는데 얘가?
어, 그래?
응. 어 저 저쪽 방인가? 저쪽 방 들어가 보자.
아, 저 독수리 새끼.
어 여기다, 여기다. 어?
짜증.
여기 시체도 있었는데 시체도 없어졌어.
헐, 대박. 아, 여기, 아, 여기구나.
헐. 어.
근데 걔도 간다 그랬잖아.
그래. 고마워. 덕분에 우리는 더럽고 치사하고 졸렬하고 간편하게 고드릭을 없앨 수 있었어.
저시 멋이겠어. 아, 너무 좋았어. 너무 좋았어.
이제 어디 가서 고드릭 잡아봤다고 구라칠 수 있어.
음, 대박이야.
삼 대 일이다.
역시 더럽고 치사하게 영체파리 두 마리 소환하고, 어, <laughs> 협력가짜까지 소환해가지고 둘이서 존나 더럽고 치사하게 잡았다.
<laughs>
너무 좋다.
알차게 패는 맛이 아주 달달했다.
음, 달달하더군. 아주 맛이 좋더군.
맛이 좋 음흠.
음흠, 앉아야지.
앉아야지. 헐.
왜?
앉으니까 쟤 없어진 것 같은데? 아 있네.
아니, 있는데?
아 있 아 죄송. 컴퓨터 문제.
야, 너 영원히 거기서 그러고 있을 거냐? 그래.
그런 것 같은데? 재밌게 살아라.
재밌게 살아라.
내일 보자.
Open the door.
Love is the 본다. 여기가 그 들어가면 안 된다는 정문입니까?
아, 아 아니지. 정문은 우리가 지나왔지.
어 왕자입니다.
왕자 데스네.
아.
안, 앉을 수 있어?
얍. 서 있을 수 있어.
뭐야? 아이, 뭐야?
앉아. 가자.
아, 아, 아.
비벼, 비벼.
난 오른팔이 될게.
난 난 아 난 <laughs>
<laughs> 뭘, 뭘 하고 싶은 거냐?
난 네 팔이 되고 싶은데 존나 어렵네 씨발. <laughs> 아. <laughs> 일로 어 됐다. 아 휴.
휴. 그거, 아, 왜 그렇게 앉는 거야? <laughs> 존나. 걔 다소 못하네. 아, 당신 역해였지, 참.
아니, 아니 그냥 일부러 얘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앉기 모드가 있더라고.
안 돼, 이 녀석. 뒤로 돌아라. 그래서 이걸 하는 거지. 멋있어.
기공 무슨 일인가.
<laughs> 씨발.
착. 착. 이거 존나 스샷 찍고 싶네.
존나 멋있어. 존나 멋있어. 나 멋있어.
아 제법 멋있을지도.
<laughs> 나 제법 멋있어.
<laughs>
그러고 보니 여기 주변에 뭐 좆도 없잖아.
존나 웃겨.
이게 끝이야?
아 우리
이거 부술 수 있는 건가? 어, 안 부서지네?
부숴볼까? 공격을 못하네 아예?
그니까 여기서 공격을 못하네?
여기 뭐 길 같은 게 있습니다 선생님.
여기도 있습니다, 선생님.
같이 갑시다. 어디로 갔나요? 우리 같이 갔으면 좋겠는데. 내 새끼 어 내 새끼 어디 갔을까?
아무것도 없어, 여기. 여기 가자. 당신의 뒤에 있지.
나 여기 가볼래.
그러렴. 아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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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. 어, 여기 길 있다.
다시 공격이 가능해졌습니다.